복도가 도서관으로 꾸며져 있고 수업 시간에는 전자칠판과 스마트기기를 활용해 배움이 이루어지는 학교가 있다면 어떨까요? ICT 기반의 미래 학교로 전환시키기 위한 그린스마트스쿨 사업이 광주에서 첫 결실을 맺었습니다. 그 현장을 정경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본관과 후관을 연결하던 복도가 도서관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. 두 개 층이 계단으로 연결된 도서관 구석구석에는 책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. 학급에는 전자칠판이 설치됐습니다. 학생들은 교과서뿐 아니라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수업에 참여합니다. 노후 학교를 탄소 중립에 대응하고 디지털 기반 학교 시설로 탈바꿈시키는 그린스마트스쿨 사업이 첫 결실을 맺었습니다. 광주 1호 그린스마트스쿨 울림중학교는 교사들뿐 아니라 학생들도 사전 기획에 적극 참여해 교육 비전을 공유하고 공간 혁신의 방향을 결정했습니다.
도서관을 그냥 도서관 목적 이외에 아이들이 쉴 수도 있고 또 같이 친구들하고 토론도 할 수 있고 뭔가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아이들이 원하는 다양한 의자들을 좀 넣었거든요.
광주시 교육청은 오는 2025년까지 22개 학교를 선정해 그린 스마트 스쿨로 탈바꿈시킬 계획입니다. 이를 통해 디지털 기반 학습과 학생 개별 맞춤형 교육 등 미래 교육으로 전환한다는 방침입니다.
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그린과 그다음에 미래 교육환경에 대응하기 위한 스마트, 그리고 공간혁신, 그리고 이제 지역과 함께하는 복합화가 4개 큰 그 핵심 요소를 가지고 추진하고 있습니다.
물리적인 한계들을 하나둘 극복하며 학교 현장도 기후위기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게 변화의 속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. KBC 정경원입니다.